마산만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로 90년대 사라졌던 우리 잘피가 우리 마산만에 돌아왔습니다.
그럼 30년 넘게
이 돝섬 안쪽이 가장 오염된 만이었습니다. 마산만을 살생승인한 만이다. 그 오염물질을 이 만이 자기가 다 삼킨 거예요. 그리고 바다 바깥으로 안 내보낸 거죠. 그 바깥에 살아 있어요. 지금도 양식하고 있습니다. 자연 해안선도 굉장히 아름답고 좋습니다.
환경에 관심을 언제부터 가졌어?
관심요 작년 9월.
작년 9월부터. 이 해초는 또 다른 종류 아닙니까?
예, 대부분 모자반이나 이런 종류들이 많이 있고요.
좀 모자반하고 미역, 파래하고 그죠?
예.
아, 여기.
예, 보이시지?
예, 예.
예, 예.
아, 예, 여기 잘 보이네.
여기가 예.
지금 저게 이제 마산은 오래된 도시가 돼가지고 그런 하수가 바로 바다로 많이 들어와요. 아직도. 작년에 한 200군데 이상을 잡았거든요. 잡아서 이제 그만큼 좋아진 거죠. 근데 아직도 한 200, 300군데, 그리고 실제 척산천, 복개천 밑에는 옛날에 복개를 했기 때문에 그 연결 안 된 게 더 많이 있을 거라고 봐요. 이제 그런 것들을 찾아서 하수 관계에 연결만 하면은 바다가 훨씬 깨끗해지고.
대각선으로 하나 떠다니고.
예, 예. 아, 저거.
네네네네네.
아, 부수가 저렇게 큽니까, 원래? 예, 여기 분수 많이.
한 1km 나갑니다.
여기에 있는 녀석들도 다 생물이에요. 예, 예. 따개비. 이 녀석들은 따개비라는 녀석들. 실제로 이쪽에 보시면 예, 고둥들이 많이 있습니다.
아, 요 고동.
이 고동은 예, 이름이 뭘까요? 뭐 닮았어요?
날궁이다.
예, 총알하고 닮았다고 해서 총알고둥입니다.
총알하고. 총알.
예, 이 총알고둥은 예, 가장 만조선, 물이 들어오는 만조선에까지 들어와서 살거든요.
옛날에는 이게 흙을 뜨면 꾸중물이 나왔잖아요.
예, 예. 아, 예, 예, 예.
지금은 이제 이렇게 꾸중물이 안 나오니까 밝은 물이 나오니까 그만큼 바다가 굉장히 깨끗해진 거죠. 수치로 이야기하면 이게 얼마나 좋아진지 아무도 알 수가 없잖아요. 수영하는 해맑은 마산만!
일단 바닷물이니까 짧네요. 네. 근데 바닷물이 입에 들어와도 두려움이 없잖아요. 물이 그만큼 깨끗해졌기 때문에 마산만의 물이 깨끗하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은 소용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 어떤 순위보다도 맨 앞선 순위로 해맑은 마산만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고, 그 깨끗함의 기준이 그럼 뭐냐? 수영할 수 있는 수질, 그것이 바로 깨끗함의 기준입니다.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 시민들이 수영할 수 있는 수질이 확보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